예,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지난번에 이제 날씨가 초미세먼지가 끼어가지고 이제 UFO 관측이 안 돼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출출해서 계란 후라이 4개 먹는 장면을 보여드리는데요. 예, 오늘 일단은 뭐 미세먼지가 오늘은 거친 것 같고 이따가 이제 다시 또 UFO 관측을 하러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UFO 관측하러 나가기 전에 일단은 식사를 해야 돼서 이제 오늘은 라면, 이 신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라면 끓여 먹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예, 이렇게 신라면을 끓일 수 있는 냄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알면은 이 신라면에는요, 예, 컵으로 이게 물컵으로 세 컵, 예, 세 컵을 부으라고 그럽니다. 포장지에 써 있습니다. 세 컵, 예, 세 컵, 예, 하나, 그 다음에 둘, 예, 둘, 그 다음에 셋, 아이고, 세 개, 예. 자, 세 컵이죠. 예, 세 컵을 부었습니다. 예, 세 컵을 붓고요. 예, 세 컵을 붓고서, 예, 가스레인지에, 예, 부탄에, 예, 해서, 예, 지금 이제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제 이게 오늘 신라면입니다. 요 신라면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면요, 신라면에 보면은 여기 써 있어요. 물 3컵, 물 3컵을 붓고서 끓는 물에 붓고서 끓여라 이렇게 돼 있죠. 예, 조리법 해가지고요. 예, 예, 조리법에 3컵 정도 양을 붓고서 4분 30초간 끓이면 된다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신라면을 이제 이따가 물이 끓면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을 놨고요. 예, 지금 물이 이제 끓기 직전입니다. 예, 지금 물이 끓기 위해서 지금 아주 불이 활활 타고 있습니다. 예, 불이 활활 타고 있어요. 예, 불이 활활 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끓는지 볼까요? 예, 지금 끓기 일보 직전입니다. 예.
예, 물이 끓어서 지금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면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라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라면 넣고요. 그 다음에 후추를 넣겠습니다. 예. 예, 후추를 넣고요. 예, 후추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스프를 넣겠습니다. 예. 스프를 넣고서 4분 30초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는 신라면이 완성됐고요. 이 신라면에는 또 이 김치가 중요하죠. 이 김치에 김치랑 해서 이 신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음직스러운 라면입니다.
아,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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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맛이 죽인다. 너무 맛있다.